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와 멸치 준비했습니다. 밑반찬으로 최고인 꽈리고추 멸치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꽈리고추 한 봉지, 국물 멸치 준비했습니다. 멸치는 국물 멸치나 중멸치 사용하시면 좋아요. 저는 국멸치 준비했고요. 내장을 제거했어요. 이렇게 준비해 놓았습니다. 꽈리고추도 양념이 잘 배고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양념 먼저 만들 거예요. 고추장 한 큰술, 진간장 한 큰술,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매실액 한 큰술, 마늘 반 큰술, 올리고당 두 큰술 넣고 미림도 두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달군 팬에 멸치를 먼저 넣어주세요. 센 불에서 볶으면 멸치가 탈 수 있어요. 중약불에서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. 멸치에 있는 수분도 날아가고 비린내도 날아가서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볶은 멸치는 체에 받쳐서 부스러기를 좀 탈탈 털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잘라놓은 꽈리고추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주세요. 만들어 놓은 양념 모두 넣고 꽈리고추와 잘 섞이도록 볶아주세요. 멸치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참기름 한 큰술 통깨 넣고 골고루 섞이도록 뒤적여주세요. 밑반찬으로 최고인 꽈리고추 멸치볶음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